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까먹었어. 가르쳐 주신 스승의 마음은 어버이시다. 까먹었어. 스승의 사랑
아, 되게 몰라라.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저희들 커팅해서.
안녕하십니까, 한효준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아 감사해 영상을 올립니다. 저희들을 지금까지 즐겁게 야구를 해주시게 도와주신 단장님, 대표님, 마채코칭 감독님, 공코치님, 공코치님까지 지금 저희와 함께하지 않지만 김태석 감독님과 조재원 코치님도 저희들을 지금까지 가르쳐주시고 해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앞으로 더 나은 선수가 되도록 노력할 거고 더 좋은 선수로 성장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항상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보배입니다. 지금까지 야구하게 도와주신 감독님, 공코치님, 공코치님, 단장님, 대표님, 마채코치님까지 모두 항상 감사하고 앞으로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단장님, 대표님, 맞재 형님 안녕하십니까. 매번 잘 챙겨주시고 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머스의 어당미 김건우입니다. 이번 스승의 날을 기념하여 영상으로 마음을 전달해볼까 합니다. 감독님, 감독님 덕분에 취미반에서부터 선수반으로 올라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를 열정으로 가르쳐 주시는 만큼 우리도 믿음에 보답하겠습니다. 공코치님, <laughs> 저희 장난도 잘 받아주시고 외야 펑고도 많이 쳐주셔서 외야 수비가 한결 좋아진 것 같습니다. 권정우 코치님, 저희 이상했던 타격폼을 조금 더 매끄럽게 고쳐주시고 배팅도 더 많이 칠 수 있게 해주셔서 한결 나아진 것 같습니다. 단장님, 경기에 오셔서 우리의 단점과 실수를 콕 집어서 얘기해 주셔서 우리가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대표님, 대표님은 항상 웃으면서 맞이해 주시고 여러 업무를 맡아서 하시는 게 멋있는 것 같습니다. 마채 코치님, 매일같이 우리 경기를 보러 오셔서 중계를 하시면서 화이팅도 많이 가주셔서 감사한 것 같습니다. 최강 부머스 화이팅! 1승 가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영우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해 영상편지를 남깁니다. 감독님, 코치님, 단장님, 대표님, 마치 코치님, 항상 저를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오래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단장님, 대표님, 마치 코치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머스의 노현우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아 이렇게 영상 편지를 씁니다. 감독님은 제가 훈련을 올 때마다 밝은 미소로 맞아주시고 재미있는 훈련을 해주십니다. 그 덕분에 훈련에 오는 것이 더욱 재밌어집니다. 항상 저한테 하나라도 더 알려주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제가 감독님을 존경하는 이유 중 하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참 부족한 저에게 베풀어주신 사랑과 관심에 무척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가르쳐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그리고 코치님은 항상 313일 동안 저희를 가르치러 오십니다. 시간으로 따지면 3130시간을 저희한테 투자하고 계십니다. 그런 코치님이 정말 힘드실 것 같아서 코치한테 정성껏 영상편지 올립니다. 코치님은 저한테 매우 중요하고 소중하신 분입니다. 공코치님은 제 외야 수비를 고쳐주셔서 시합 때 플라이도 잡고 점수도 많았습니다. 어설픈 타격 부분에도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코치님은 오신 지 얼마 안 됐지만 정말 착하시고 제 언더폼을 조금 더 편하고 부드럽게 잡아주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계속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단장님은 시합 때 오셔서 팀 분위기를 좋게 해주시고 좋은 말씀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대표님은 저희 팀을 유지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마째 코치님은 항상 시합 때 준비 오셔서 열심히 방송해주시고 화이팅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부머스 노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기철 감독님은 저희 배팅볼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공코치님은 기술훈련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마치 코치님은 저희 시합 때 영상이나 사진들 인스타에 올려주셔서 감사하고, 단장님은 저희 수비훈련하고 남은 볼들 한 곳으로 모아주셔서 감사하고, 대표님은 저희 야구장 쓰레기들 청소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성준입니다. 부머스에 입단해서 처음 맞이하는 스승의 날에 감사의 인사를 영상편지로 남깁니다. 단장님, 감독님, 대표님, 공코치님, 건코치님, 마체코치님, 저희를 위해 애써주시고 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부머스에 다닌 지 1년이 다 되어 가는데 그동안 가르쳐 주신 감독님, 코치님, 대표님, 단장님, 마체 코치님들 모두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어머니가 말씀하시길 스승님은 하늘과도 같다고 하셨습니다. 하늘 같은 감독님, 코치님 세 분, 단장님, 대표님, 마체 코치님, 앞으로 말씀도 더 잘 듣고 훈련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